최근에 편안하다 다용도 실리콘 빗자루 먼지 제거 스퀴지를 사용해 보았는데 정말 마음에 드는 제품이에요. 심플하고 세련된 라이트 그레이 컬러가 인테리어와 잘 어울리고 디자인이 깔끔해서 어디에 두어도 자연스럽게 보입니다. 특히 실리콘 소재로 제작되어 먼지와 작은 이물질을 쓸어내는데 탁월한 성능을 보여주었어요. 바닥 청소는 물론 욕실이나 주방의 물기 제거에도 훌륭하게 활용할 수 있어요. 사용 후에는 물로 간단히 헹구면 되니 위생적으로 관리하기에도 아주 편리합니다. 또한 길이 조절 가능한 손잡이가 허리를 숙이지 않고 편안하게 청소할 수 있게 도와주고 유연한 브러쉬 부분 덕분에 구석구석까지 쉽게 닦을 수 있어요. 특히 반려동물 털이나 미세먼지를 제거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답니다. 이렇게 뛰어난 성능과 실용성을 갖춘 제품인데 가격까지 합리적이라니 정말 가성비 최고. 청소를 더 쉽고 즐겁게 만들어주는 편안하다 다용도 실리콘 빗자루 강력 추천합니다.